안녕하세요. 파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1인 싱글 플레이를 하시는 분들은 꼭 알아야 하는 팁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아크 모바일에는 게임 자체적으로 자동 저장되는 기능과 함께 수동 저장 기능이 있습니다. 수동 저장 기능은 게임을 플레이하는 도중에 렉으로 인하여 튕겨서 진행하던 데이터를 날리는 걸 사전에 방지하고자 플레이어가 직접 저장하는 기능인데요. 그럼 매뉴얼 세이브 밑에 있는 Tidy Save는 무엇일까요? 일반적으로 tidy를 해석하면 정리하다, 깔끔한, 깨끗한이라는 뜻인데 이 게임에서는 기존 auto save나 매뉴얼 세이브를 무시하고 플레이어가 지정한 백업 데이터로 하여금 컴퓨터의 복원 시점 복원과 같은 기능을 합니다. 이 Tidy Save 기능은 1인 싱글 플레이만 지원이 가능하며 PVP, PvE 모드에서는 지원이 불가능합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이 Tidy Save 기능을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던전이나 동굴을 플레이 하실 경우 뜻하지 않게 캐릭터가 요단강을 건너는 경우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럴 경우 고의 가방에 모셔두거나 착용하고 있던 장비까지 분실하는 경우도 발생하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 가방에는 호박석 292개를 보유하고 있으며 장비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던전이나 동굴 등 큰 일을 앞두고 있을 때에는 설정 화면에 Tidy Save를 먼저 누르셔서 백업 데이터를 저장하세요. Tidy Save를 했으니 이젠 던전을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화면에 호박석 10개를 소모해서 들어가는 이지 던전으로 입장하면 제 호박석은 292개에서 282개로 줄어들 겁니다. 이젠 던전 안에서 죽게 되면 제가 가지고 있던 장비는 사라지게 될 것이기 때문에 죽으러 달려가 보겠습니다. 호박석은 입장료로 소모가 되어 282개고 방금 먹은 흑진주가 10개가 있으며 현재 착용하고 있는 장비들이 분명 보이시죠? 요단강을 하이패스로 건너보겠습니다. 부활 위치에서 부활하니 역시나 가진 게 없습니다. 항구정화를 위한 속옷 한 장 말고는요. 이렇게 죽을 경우 가지고 있던 아이템들이 사라지게 되면 속이 많이 쓰리셨을 겁니다. 1인 싱글 모드를 즐기는 분이시라면 이제부턴 타이디 세이브를 이용하세요.
제접을 하시면서 게임 시작으로 들어가신 후 화면에서 뜨는 계속하기는 취소를 사뿐히 눌러주세요. 이젠 보관된 데이터 관리로 들어가시면 화면에 창이 나오는데 저장 일시가 가장 가까운 데이터의 회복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후에 뜨는 경고 메시지 창에서 수락을 누르신 다음 게임을 다시 재접하시면 됩니다. 자, 과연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어떤가요? 던전 입장 전인 호박석 292개와 장비를 그대로 가지고 있죠. 이처럼 1인 싱글 플레이를 하시는 분들은 거사를 치르기 전에 미리 tidy save 기능으로 데이터를 백업 받아 놓으시면 언제든지 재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코로나 속에서 항상 건강과 행복이 함께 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이상 파도였습니다. 감사합니다.